8번 오른쪽 그림의 평행사변형 ABCD에서 각 CAD의 이등분선과 그 다음에 BC의 연장선이 만나는 점을 2라고 했을 때 다음 각의 크기를 구하라는 문제. 자, 얘를 이등분을 했고 얘를 연장해서 만나는 점이 2라는 얘기지. 일단 알 수 있는 사실은 이게 평행하기 때문에 이각과 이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라는 성질을 먼저 알 수 있다고. 됐지? 억각이기 때문에 같을 수밖에 없고 평행하니까 당연히 각의 크기도 같을 수밖에 없겠지? 따라서 AC 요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라고. 괜찮지? 자, 그 다음에 얘랑 얘랑도 억각이잖아. 이것도 역시 54도가 되겠지. 됐어? 자, 이각 크기를 우리 x라고 한번 해봅시다. 우리 x만 구하면은 다 끝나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각과 이각을 더해서 180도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있지? 자, 그러니까 식이 어떻게 되냐면 x가 두 개가 있잖아. 그래서 2x랑 더하기 54랑 그 다음에 76도를 더했을 때 그게 180도가 된다라는 식을 하나 얻을 수가 있어. 그리고 x를 구하면 이게 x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x만 구하면 그게 정답이겠지. 자, 그러면 2x는 둘이 더하니까 몇 도가 되겠어? 이게 120에다가 130이 되겠지. 자, 이게 가만히 더하니까 이게 130이 된다고. 자, 130을 넘기니까 180에서 130을 빼니까 50이 되겠지요. 자, 따라서 x의 각의 크기는 25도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8번의 정답은 2번입니다.